배전 단계를 이제 선택이 가능하신데요. 미디움부터 이탈리안까지 총 여섯 가지 배전 단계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예열이 시작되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로스팅이 시작되는 거고, 이 불빛이 이제 오 단계까지 들어오면 이제 비프음이 들리면서 이제 끝났다는 소리가 들리게 됩니다. 제 내부에 자연 히터가 있어갖고요. 이제 연기를 열로 완전 연소시키기 때문에 이제 연기가 거의 나지 않아갖고 제연기나 환풍기를 따로 설치하실 필요가 없으시고요.
이것은 이제 차량용입니다. 커피 머신은 일반적으로 구 바까지 오는데 이 핸드프레소는 더 강한 압력을 주기 위해서 십육 바까지 올라가요. 자, 자, 이 에스프레소를 휴대용으로 저희가 이제 간편하게 즐기실 수 있는 건데 등산이나 집에서나 언제 어디서나 드실 수 있는 그 핸드프레소입니다. 한번 맛을 보시면요. 커피 매장에서 판매하는 에스프레소와 거진 비슷합니다. 크레마의 생성도 훌륭하고요. 아메리카노, 아이스 다 맛있을 거라고.
그 뭐 디자인 같은 것도 경쟁력이 있었고 우선 가격적인 면에서 타사의 그러니까 고급 브랜드랑 비교를 했어도 그 제품의 질이나 뭐 성능이 떨어지지 않는.
이 무게감하고 밸런스를 굉장히 중요하게 여겨요. 왜냐면은 tamper의 모양은 그 파지법이거든요. 실질적으로 어, 이런, 이런 tamper는 이제 잡는 법이 이런 식으로 수평으로 잡, 잡겠죠. 그런데 이제 손이 작으신 분들은 이걸 못 잡기 때문에 이런 tamper들은 이제 깍지를 껴서 이렇게 해서 잡기도 하고, 그런 여러 가지 모양이나 이런 것들을 했을 때 대신에 위가 너무 무거우면 어, 수평이 맞지 않게 되거든요. 근데 그런 수평을 맞추기 위해서 어, 무게 중심이나 이런 것들을 조금 어, 고려해서 만들고 있습니다. 그만큼 어, 기술력에 대한 자부심은 항상 있다라고 저희가 자신할 수 있습니다.